겨울철에 온천하고 혹한기 훈련.
당연히
당연히?
혹한기 훈련 아닙니까?
그쵸.
아이.
왔어. 이거 카메라지?
응.
카메라는 앞에 짚고.
우와, 무거워. 내 집만 있는데 이게 맞아?
아이고.
와.
여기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.
아니야, 우리는 그럼 몇 시 도착이지?
Love me or hate me, God knows you made it.
꺼지라고. 왜 고장났네.
여보시오.
어디야?
나 지금 도착해서 여기 하도 안 오길래 여관에 들어와서 쉬고 있었어.
여관?
역.
여관을 왜 갔어?
한숨 자고 가려고.
안 씻었어?
아,
여기 의림지 보러 왔음.
의림지?
우리 저번에 갔던데.
거기가 어딘지?
아, 어디요? 4분 남았어? 그러면은 뭐 거의 다 왔네.
<clears throat> 어.
아, 내려가 있을게요. 앞에 그 택시 그 타고 내리는 그쪽 라인으로 들어와요, 그럼.
주차장 가면 되지. 주차 어디다 있어? 너 짐도 옮겨야 되잖아.
어, 주차장 안에.
어, 어차피 회차 되니까 상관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주차장 안으로 들어와요. 바로 직진하면 돼.
너 그 다리 밑에 대놨냐?
뭔 말이야?
다리 밑에가 뭐야?
응? 주차장. 다리 밑에.
주, 여기 다리 없는디?
다리 없어? 이상한 데 갔구만.
어.
알았어.
그 텐션 좀 올리고 있어요. 오자마자 영상 찍을 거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미 ECU 매핑 풀고 200km로 밟고 와가지고 지금 개 흥분돼 있음.
<laughs> 대현이가 죄를 지은 게 있으니까 애가 좀 공격성이 떨어졌어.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60m 우회전입니다.
그러니까 여기서 치면 안 돼?
이번에도 대현이가 엄청 겁을 많이 먹었지. 우리 막 죽을 것 같다고.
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앞
뉴스 나올 것 같다.
대훈이 나이 먹어서 그래.
좌회전입니다.
아니야, 옛날부터 그랬어, 대현이.
아, 그것도 그래.
응. 오리배도 힘들다고 막 찡찡대고.
할 수 있나요?
걱정핑?
시진핑 아니면 걱정핑이야?
어,
야, 아저씨.
루비콘 타고 왔어?
<laughs>
아, 뒤에 차 온다. 잠깐만. 기다려봐. 아! 안 들어가잖아.
별거 안 써왔어.
안 들어가.
아이씨, 똥 싸지 마.
아, 이거 안 돼. 안 돼, 안 돼. 집어넣어. 깎아줘, 깎아줘.
아, 알았어. 어떻게든 내가 밑에 좀
자리가 없어.
네,
썰매.
아닌데?
아니, 왜 말이 안 나온다. 아, 왜 닫아? 우측 산적? 여기서 봐봐, 여기서 봐봐. 이렇게 갈라 그래. 1시간 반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왜 늦게 일어났어?
여기 서쪽 동탄과 동쪽 포항의 1시간 시차로 인해.
재미없는데 다시.
다시 찍어야겠는데.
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니까 재미가 없지.
<laughs> 아, 그냥 시간을 착각했어. 1시간 더 자고 싶어 더 잤다. 어쩔래? 계엄하던가.
거기 가자.
찬이네 감자탕 찍어.
찬이네 감자탕. 이거 스틱. 등산 스틱.
아,
등산 스틱?
내가 아이디어 상품 하나 개발했거든. 생각했어.
개발했어?
아니, 생각했어.
개발했다 하지 않았어?
아니, 생각.
개발했어.
뭐
등산 스틱 겸 monopod인데 합치면 삼각대가 되는 거야.
있는 거 얘기하고 있어.
없어.
내가 갖고 왔잖아.
삼각대 안 되잖아.
삼각대 돼.
monopod도 돼?
어.
어, 신기하네. 누가 만들었지? 내 머릿속에 있던 거였네.
울란지.
울란지 중국인 새끼.
분명히 그 카메라 울렁증 없앤다 했거든.
어쩔 수 없어.
바로 나옴. <laughs>
바로 겜자탕. 아, 왜?
왜 그래 좋아해?
그러니까 엄청 좋아한다. <clears throat> 나는 요거.
나는 난 이거.
난이가
오케이.
아, 송송야채잖아. 그냥 야채도 아니야.
이긴 사람? 이긴 사람?
이긴 사람이 먹고 싶은 거 사기 가위가위보.
아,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.
야채가 제일 맛있다니까. 뻥이네.
물 2리터?
2리터? 2리터 하자.
네,
뭐가 싸지?
하나만 사, 하나. 제일 싼 거.
응, 맥주 안 먹어?
3,400원. 어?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
지리산. 지리산이가 제일 싸.
잘 챙겨.
이게 응.
2만 원까지 한 벌씩.
따뜻하게 했는데? 가보자.
가보자. 12시 10분이니까 30분까지.
오케이.
여기
싸다.
그러니까
바지는 작을 것 같은데.
10분 남았어. 약간 그 회장 같다.
드라마에 나오는?
재훈이가 제일 비싼 거 샀어.
공부 존나 많아.
<laughs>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깐까이 먹고 싶어 했는데 깐까이 하네.
좀 따뜻하게 해주시나?
그거는 구워놓은 거예요.
안 돼요? 아.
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카드입니다. 제대로 안 묶었니?
시작!
아, 나 신발 제대로 안 묶었니?
생각보다 속도가 안 난다.
난 달리기 선수였는데 형이가 나보다 더 잘 뛰어. 잘 뛰었어.
아이고, 이제 늙었어 이제.
잘 뛰었어.
이 정도는 탈 수 있다.
좋아 좋아. 어때? 괜찮아?
괜찮은데?
태훈이 한번 타봐.
야, 그거 맞아? 우리랑 같이 내려왔어.
조심하라니까.
아, 근데 여기가 재밌긴 해.
나 잡아줘야 돼.
어.
아, 좀 더 위에서 타.
<laughs> 아, 뭐 하는데?
그냥
안에 들어갔어.
개쫄보다.
이거 안에 들어갔어?
어.
빼줘.
일단 여기로 들어왔는데? 그 바지 내복이랑 바지 사이로 들어왔는데?
오!
여기가 어때 어때?
오! 오!
<laughs>
어때?
아야, 여기 위험해. 여기 위험해.
그래? 아닌데.
형 뭐해?
아, 진짜 장난 안 하고 저 위에서 타는 게 제일 재밌다니까. 여기 한 군데 빼고.
여기. 아, 옆으로.
아니, 어떻게 타?
어?
그냥 앉으면, 아니 너무 낮은 데서 내려와서 그래 형이. 쫄보여가지고.
아니, 다리를 두 개를 어떻게 같이 넣어?
그냥 앉으면 되지.
넣어야지.
이렇게?
어.
이렇게 하면 이렇게 휘는데?
아니 그냥 M자로 벌려. 그냥 재밌는데? 재밌는데?
재밌긴 해. 재밌어.
부서졌어.
아, 차가워.
봐봐, 어디가?
엉덩이가 다 부서졌어.
아직 10번 더 탈 수 있어.
아, 어디 없나?
재훈이 이미 도파민 중독돼가지고 더 심한 데 찾고 있어.
저기 아까
한 번 더, 한 번 더.
다시.
다시, 다시, 다시.
내 다리 안 미끄러지는데?
나도. 여력이 되면 팔 하나 더.
아니 이게 자꾸 꽂혀가지고 안 내려가.
깡깡이는 오른손, 나는 왼손.
그게 문제가 아니라고.
그럼 난 만세?
대훈이는 양손.
돌뿌리밖에 없다고, 길이.
하나, 둘, 셋. 안 돼. 아, 나 내려갔어.
잠깐 눈이 존나 들어왔어.
눈이 딱딱한데? 생각보다 안 들어가는데 눈이.
한 번 더.
눈이 안. 아, 눈 들어갔어. 아, 눈 존나 나, 씨. 뒤졌다.
어!
야, 승찬이 형 뭐야? 승찬이 형 뭐야? 씨, 야, 씨.
나한테 해줘.
아!
하나만 더 찍자. 생각난 게 있어.
뭐?
저기.
잠깐만! 잠깐만! 너무 깊어!
야, 너무 깊어. 너무 깊어. 야, 그래, 올라간다. 야, 이동판 이긴다. 와, 경호가 지금이야.
어우 추워.
아, 우와. 잠깐 휴식, 잠깐. 앉아가지고.
이것도 이거 사야 돼.
요.
이것도.
오, 좋다.
목에 걸게 돼 있네.
이거는 내가 샀지 따로.
오, 쉣.
배터리 3개.
오, 무게, 오, 무겁다.
아, 배터리가 좀 얄쌍하구나. 어, 귀엽네.
이거는 고글.
오,
오, 씨. 이게 뭐야?
어?
야동 보는 거. 초점 같은 거 조정하는 거 아니야?
이거 뭐야, 이거?
응, 초점 조절.
초점 조정.
이게 초점 조절?
응.
근데 난리만 나겠다.
그러니까 나도 고글로 한번 보고 싶어.
같이 가야지. 지금 대훈이가 핸드폰을 잃어버려가지고.
잘 됐다 씨.
응.
아, 해지는데 고 있으면 망했다.
그니까.